이천이십육 년 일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수원성중흥S클래스 신축 아파트. 그 중에 삼십삼 평형 팔십사 C타입 내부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팔달 최고 부동산이 직접 보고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현관 입구를 들어서면 양쪽 신발장이 육 칸이고 그중 삼 칸은 유리로 되어 있네요. 거실입니다. 시원시원하네요. 거실뷰입니다. 저층이지만 높은 지대에 위치해 있고 부출입구 지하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길이 보이네요. 주방 쪽입니다. 디귿자형 구조의 창문이 있어 맞동풍으로 환기도 잘 되겠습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이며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주방 창문 뷰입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당연 창문이 있으니 곰팡이 걱정 없습니다. 거실 공용 화장실입니다. 현관문 쪽에서 안방으로 가는 방향인데요. 안방에는 피난 대피실이 있어서 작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화장대입니다. 안방 드레스룸 팬트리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입니다. 옆쪽으로는 거울이 있어 실용적이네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매수 문의는 팔달 최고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